안녕하세요, 배민뿌락지입니다. 뿌하. 아, 춥네요 오늘. 많이 춥고, 오늘은 보시면 화면이 돌아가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아씨, 같이 도네. 네, 그냥 대충 76건에 31만 4천원 해서 자사품호 하면 39만원이네요. 네, 오늘 이런저런 이슈들이 좀 개인적인 일인데 그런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뭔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메일을 그 채널 앞에 띄워놨어요. 이제 뭔가 제보를 하고 싶다던가 아니면 좀 다뤄줬으면 하는 일, 아니면 좀 궁금하신 일, 이런 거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하루에 한 번 퇴근 후에 확인해서 제가 뭐 검증 절차, 제가 뭐 다 검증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알아보고 이게 맞는지 아닌지 이런 게 확인이 되면 그거를 방송에서 한번 해볼게요. 근데 형님이 원하시는 의도대로 안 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 형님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일 수도 있는 거고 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다 그러면 당연히 방송을 못 하겠죠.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사실 이 얘기를 먼저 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지금 이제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도 사실 가끔 연락, 개인적으로 쪽지나 채팅으로 연락을 가끔씩 받았었는데, 오늘 우연찮게 쪽지함을 들어갔다가 지방에 계신 분들이 이제 상경하고 싶다는 쪽지들이 몇 개 와 있었어요. 지방의 상황이 사실 진짜 녹록치 않을 거예요. 저도 제주도에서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 서울로 상경을 한 거니까요. 그분들의 심정은 이해합니다. 아, 근데 답이 없어요. 진짜 어떻게 해결책이 없는데, 그런 거 관련해서 쭉 이메일 주셔도 되고요. 한번 고민을 해보죠, 서로. 오늘 하고 싶었던 얘기 중에 하나는 유튜버가 광고를 하는 거, 특히 배달 유튜브는 광고를 해야 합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편집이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 이렇게 단촐한 영상만을 촬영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것도 좀 버거워요. 일단 제가 근무 시간이 긴 탓이겠지만 이것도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을 직접 제작을 하죠. 맡기는지 어쩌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시간과 비용이 발생을 해요. 근데 배달 유튜브는 풀 자체가 적잖아요. 구독자 수가 굉장히 제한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광고를 받지 않는다면, 못 받는다면 사실상 그분들은 유튜브를 할 이유가 없죠. 굳이 시간 써가며 돈 써가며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게 광고 다 좋은데 적어도 나쁜 건 소개하지 말아야지. 그죠? 자기는 절대 안 할 거면서 그런 걸 소개하고 광고비 받았다고 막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광고는 하면 안 되겠죠. 이유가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그분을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구독을 하잖아요. 물론 그 사람이 싫어서 구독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비방하고 싶고 욕하고 싶고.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어쨌든 응원을 하실 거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쨌든 구독자 수가 어느 정도 되고 조회수가 어느 정도 나오면 단돈 몇만 원이라도 수익이 발생을 하겠죠. 그분들 덕분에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자기는 절대 안 할 거면서 이상한 걸 소개를 하면 그건 진짜 양심 없는 거죠. 진짜 양심 없는 거예요. 솔직히 말 좀 심하게 하면 진짜 개새끼죠. 근데 뭐 이런 맥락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나 이번에 광고 들어온 거 광고비 안 받고 싸게 줄게, 이거는 진짜 문제의 논점을 너무 파악을 하지 못한 거고, 뭐 매번 앞으로 쭉 그렇게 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단순히 이번 한 번 뭐 이미지 복구용이라고밖에 생각이 되질 않아요. 나 사실상 대부분 분들이 그렇게 느끼죠. 아, 수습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이 구독자분들을 돈벌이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물론 그 과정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는 있지만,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돈을 더 버는 방법도 연구를 하겠지만, 단순히 돈벌이 수단 하나로만 구독자를 생각하게 되면 그런 악수를 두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악수가 제대로 밝혀졌을 때는 그 여파는 더 크겠죠. 더군다나 저희 같은 경우는 풀이 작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번 떡락하면 끝입니다. 끝. 진짜 악수였어요. 악수. 악수 중에 악수였고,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사과를 하는 편이 더 낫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제 와서 뭐 그거 뭐 내가 파는 게 제일 싸, 내가 얼마나 뭐 정직하게 하는지 보여줄게. 늦었어요. 이미 정직하지 않은 모습을 다 들켜버렸기 때문에 안타깝습니다. 아, 지방에 있는 분들은 좀 힘 좀 내셨으면 좋겠고, 오늘 날씨가 추웠어요. 그래갖고 요거 귀도리까지 했는데 추웠어요. 아침에는 귀가 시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반모를 대체할 하이바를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거는 이제 내일 아침에 온다고 하니까 일찍 오면 그거를 이제 내일 일이 끝나고 공개를 할게요.
그냥 일반 하프페이스를 쓰자니 그냥 너무 싫어요. 이게 이제 걱정 반, 뭐 욕하고 싶은 마음 반 이러면서 이 반모를 욕하시면서 막 안 좋은 얘기들 하세요. 뭐 대가리 터져서 죽으라는 얘기도 있었고 예전에는. 뭐 그런 마음들은 알겠는데 이게 형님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14시간씩 하프페이스를 쓰고 있으면 컨디션이 좋은 날에도 아파요. 목이랑 어깨도 한 번씩 아프고 이게 오래 안 타보신 분들은 그 고통을 잘 모릅니다. 근데 컨디션이 안 좋은 날까지 겹친다? 그러면 진짜 이렇게 목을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경추가 다 막 박살나는 기분이 들 때도 있어요. 진짜 쓰기 싫어요, 이전에는. 그때는 그냥 아무 생각 그거밖에 없으니까, 옵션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대충 쓰고 살았는데 지금은 이제 반모라는 대체제를 찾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 또 추워지니까 그 추위를 보완할 수 있는 제품을 찾았습니다. 그거에 대한 거는 최대한 빨리 공개를 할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죠, 당연히. 가격도 저렴합니다. 근데 안전성은 사실상 또 떨어질 거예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진짜 안전함을 생각하신다면 아라이나 홍진, NHK인가요? HNK? 뭐 제가 하이바 이런 걸 잘 몰라서 아무튼 비싼 거 풀 페이스 쓰셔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계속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뭐 적당한 타협점을 찾는 거죠. 뭐 아라이 쓰시고 15시간씩 일하시는 분이 있다고 듣기는 들었는데 사실 본 적은 없어요. 그냥 하이바 자체가 무겁고 비싼 하이바일수록 무게가 좀 나갑니다. 근데 이게 뭐 무게 밸런싱이 좋아서 목이나 이런 데 부담이 안 간다라고는 하시는데 별로 테스트 해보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네. 뭐 오늘은 거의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속해 있는 쿠플 지사에서 이런저런 얘기들이 좀 오고 갔어요. 오고 갔는데 뭐 다 더 좋아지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저도 이제 저희 그 같이 일하는 기사분들하고 오늘 디코를 좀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같이 일하는 분들이고 원하는 건 다 똑같잖아요. 보다 좋은 조건, 보다 많은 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조금 안 좋게 생각되는 부분들도 좀 있고 짜증도 좀 나고. 근데 이제 여지껏 저한테 지사 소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대부분 잘 안 알려드렸어요. 왜냐면 알려드려도 제가 뭐 이렇게 막 다 챙겨서 할 수 있진 않잖아요. 저는 일하기 바쁘니까. 근데 이제 진짜 간절함을 어필하시는 분들은 외면을 할 수가 없어요. 막 구구절절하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을 하면 외면하기가 힘든데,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지역이나 뭐 이런 데 지사를 소개해드린 경우가 몇 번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 결과는 좋았어요. 결과는 좋았고 다들 만족하시고, 뭐 다들 뭐 지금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꽤 있고. 근데 이 플러스를 광고 제가 이렇게 직접 나서서 잘 모집을 하지 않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 부분에는 나중에 한번 방송을 할게요. 녹화를 한번 뜰 예정입니다. 전부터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계속 이슈들이 있으니까, 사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플러스 분들도 계시지만 아닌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우선순위가 뒤로 밀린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메일 그거 적극적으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근. 오늘도 저희 구독자랑 <laughs> 싸우고 있던데 몰랐는데 그 구독자가 제 이제 같이 일하는 동생이더라고요. 싸우고 있던데 구독자랑은 싸우지 마라. 왜 깽판을 치고 다니냐. 그리고 내가 네 댓글을 지운 건 너한테 이제부터 지울 거야 라고 말을 한 시점부터야. 그 이전에는 네 댓글을 전혀 지운 적이 없어. 이게 네이버 카페처럼 이렇게 순서대로 뜨지 않고 순서가 이렇게 좀 바뀌기도 하고 그 밑에 클릭을 해야 보이는 경우가 많더라. 나도 이걸 하면서 알았는데. 근데 네가 유튜브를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지 내가 네 거를 지운 건 아니야. 알겠지? 그리고 나는 네가 그리고 또 여기저기 달잖아. 그리고 네가 잘 못 찾잖아. 어디에 달았는지 네가 까먹고 그런 것도 있고. 근데 내가 너한테 이제 지울 거야 라고 한 이후부터 네 댓글을 지웠어. 잘 읽지도 않고 지웠어. 좀 부들부들 하는 것 같더라. 근데 나는 너를 악플러라고 생각하지는 않아. 그래서 내가 네 댓글에는 많이 달았고, 물론 내가 너를 많이 욕을 했지. 쌍욕을 많이 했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야 되나? 사실 그렇게 딱히 미안하진 않은데, 나는 네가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거든. 너는 분명히 너 주위 사람들 사이에서 굉장히 선한 사람일 거야. 그리고 인격적으로나 성품 같은 것도 나보다 더 뛰어나다고는 생각을 해. 근데 너의 단점이 뭐냐면 너는 대화하는 법을 너무 몰라. 그리고 들으려 하지 않아. 그리고 넌 배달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근데 그거를 너무 이렇게 좁은 바운더리에서 이 외적인 거를 다 부정해버리니까 대화가 진행이 되질 않아. 그래서 너한테 그렇게 했던 거야. 대화의 의미가 없었어. 너랑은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거야. 어차피 해봐야 빙글빙글 돌기밖에 안 하거든.
근데 나는 너를 어느 정도 인정은 해. 너는 악플러도 아니고 나쁜 사람도 아니야. 그냥 네가 잘 모르는 것뿐이야. 근데 그 과정이 이제 내 입장에서는 답답하고 짜증이 나지. 근데 그렇다고 내가 너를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 물론 너는 내가 밉겠지. 그 분노에 대한 표현이겠지. 뭐 그것도 받아들일게. 근데 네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 그리고 너무 안 들어. 알겠지? 댓글은 이렇게 하자. 내가 앞으로 영상에 중간중간중간에 숫자를 3개를 말할게. 네가 댓글을 달고 싶으면 그 숫자를 써. 맨 앞에. 그러면 내가 그 댓글은 안 지울게. 그리고 다른 영상에다 그 숫자를 쓴다? 그럼 그 댓글은 지울 거야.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 그래도 씨발 이런 유튜버가 어딨냐 씨. 아직 학고니까 가능한 거다. 우주 대스타 되면은 네 아이디, 네 닉네임, 네 말 하나도 언급 안 할 거야. 아무튼 오늘 형님도 오늘 하루 너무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춥대요. 내일은 좀 더 따뜻하게 <laughs> 입으십시오. 아, 추워요. 밤 되니까 진짜 추워요. 춥고 특히 이제 외곽지는 더 춥습니다. 저희 집이 인천이잖아요. 오는 길이 너무 허허벌판이라 진짜 춥더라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행배하십시오. 뿌빠.